인사 먼저.
네.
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슈퍼주니어입니다.
우리 슈퍼주니어
어요.
안녕하세요, 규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 바쁜 시간에 이렇게 많이들 와주셔서 네, 이쁜 사진 부탁드립니다.
네.
네, 안녕하세요. 슈퍼주니어 려욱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이 컨택을.
네.
어떤 의미죠?
제가 또 하고 있는 엔터케이에 제가 MC거든요.
네.
오늘 또 왔더라고요.
네.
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최시원입니다. 오늘 참 날씨가 더운데 또 불구하고 이렇게 또 많은 또 기자분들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또 아까 앞에서 얘기했듯이 아름다운 사진과 그리고 좋은 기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슈퍼주니어 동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슈주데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슈퍼주니어 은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저희 기자회견을 시작으로 저희끼리 소위 말하는 슈주데이가 시작이 되는데 좋은 기사와 좋은 사진 많이 부탁드리겠고요. 또 이제 16일 자정이 되면 공개되는 Devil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강민입니다. 네. 오래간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요. 네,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좋은 기사하고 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예, 3년 만에 슈퍼주니어로 자리하게 된 유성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정말 반갑습니다.
네. 예, 안녕하세요. 원조 여자보다 예쁜 남자 cross sexual 김희철입니다. 네. 네, 끝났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슈주 리더 유퉁입니다. 매번 MC를 보다가 이 자리에 앉아서 인사를 드리려니까 상당히 좀 어색한 느낌이 좀 드는데요. 오늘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